안녕하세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실 사진은요, 여성분의 사진인데요. 사실 약간의 삼백안이 있고요. 어, 실제로 이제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싸나워 보이는 그런 인상을 줄 수 있는 눈입니다. 어, 이런 눈의 경우에는 굉장히 눈이 작은 것도 아니죠. 눈의 폭이, 어, 한국인 치고는 굉장히 큰데요. 약간 노려보는 듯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어, 여성에 있어서는 이미지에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쌍꺼풀을 형성해주고 이러한 느낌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젊은 여성이지만 눈썹 아래 거상을 같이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 좀 응시하고 또 이 부분의 조직이 굉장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아서 부드러운 눈매를 줄 수가 없어서요. 이런 부분의 조직을 어느 정도 일부 제거하면서, 어, 유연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 후 모습에서는 쌍꺼풀이 잘 형성이 되고 뭔가 부기는 있지만, 어, 훨씬 여성스럽고 여자의 눈매가 되었습니다. 실제 이제 부기가 빠지고 더 자연스러워지면은, 어, 이전과는 모습이 다르고 상당히 응시하고 노-, 뭔가 노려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소실됨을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